이게 보이는 게 춘추각이고 이게 계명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관우와 공자를 모시는 사당이래.
하나, 둘, 하나, 둘.
뒤에도 멋있네 근데. 향냄새. 화생방이다, 화생방. 누가 관우야?
중간에 가누겠지.
상당히 멋있습니다. 오.
거북이네, 거북이. 잘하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천지네, 거북이.
잘하라고.
자라가.
바다가 있구나.
그렇지. 낮보다 밤이 더 예쁘긴 하겠다, 근데.
어, 시원하다 이제.
선선하니 좋다. 아, 용이 완전 휘감고 있네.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갈 수 있나?
그런 것 같다. 들어가 보자.
들어갈 수 있는가 보네. 돈 줘야 되나? 아, 들어가지 못하네.
근데 밤에 딱 보는 게 멋있긴 하네, 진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관우상까지 산책을 했다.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였다. 관우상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얼마 안 머네요, 생각보다.
응.
야간 촬영은 고프로가 쥐약이기 때문에 그 핸드폰으로 찍겠습니다. 야, 멋있긴 하네. 엄청 크네, 관우상. 와, 박쥐. 우와. 노래방도 있어. 야, 누구 왜 이렇게 커?
어머, 저기 너무 귀엽다.
와우.
아.
아, 나는 멀리서 봤을 때 이 조각상들이 난 사람인 줄 알았다.
사람일 리가 있니?
나 그래서 무슨 레스토랑이 있나. <laughs>
<laughs> 노래가 나오고 막 이러니까.
다리 위에 무슨 레스토랑 있는갑다.
<laughs> 무슨 포차 같은 거인 줄 알았나?
막 그러고 왔네.
<laughs> 근데 요쪽에 있는 사람들이 삼국지에 나오는 인물 중에 관우상을 제일 사랑한대.
진짜. 관우가 제일 인기 많잖아.
응, 인기 제일 많대, 관우가.
응. <gasps> 진짜 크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우와, 야, 진짜 크다. 올라가 볼래?
어. 제일 건강한 일만 해주세요.
뭐냐, 열심히 살거라. 좀 무서운데?
맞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좀 무섭네.
그렇네. 아무도 없네.
저희는 지금 그 야시장을 가려고 했는데 동선이 너무 꼬여가지고 저 아이어 곤돌라라고 있는데 글로 곤돌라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가 호텔 근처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다시 내려가 볼게요.
送给你。
Thank you, thank you. <laughs> 谢谢你.
이야.
<laughs>
있네.
이게 보통
250이네.
보통 건에는 보통 250이네, 250.
10,000원이네.
3.
이거.
응. 어,
<laughs>
아니. 돈 때문에. 아, 옆창아대 무료 커피. 오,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여기로 가자.
세 사람?
예, 셋사랑.
예.
아, 네. 오리 세 마리.
오. 와.
아, 귀여워.
谢谢你.
오케이.
Thank you. 아,
오.
이거 강이 띄우는 거야?
귀엽. 아, 귀여워.
<laughs> 谢谢你.
Cute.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엽다.
귀엽네. 간다, 간다.
아, 멋지다요, 이거.
아, 바닥에.
물고기, 물고기 오빠. 막 뛰어.
막 튄다. 우와.
오!
날치냐? 우와, 막 뛴다.
와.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와.
'Cause baby, like, ooh, it's all another flowers lay. The sun goes around the state. Can't wait for the longest day. 'Cause baby, like, ooh, it's all another flowers lay. The sun goes around the state. Can't wait for the longest day.
In the sun when I found you, the one you call. You got what I need and you always be turning my sky blue. But maybe I can't get to you, so why don't you come to stay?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 25분 걸리네요. 25분. 공짜로 오리도 주고 강력 추천합니다.
깨깨. 깨깨. 아, 아이허강 꼭 오세요.
애기야?
맞나? 무료 커피 준다 했는데.
现在剩咖啡跟牛蒡茶，都要咖啡吗？
네.
三个。
谢谢你。
那个抽机票，谢谢。
아이허강 유람선 잘 탔고 지금 이제 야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근처에 리우허 야시장이라고 있습니다. 네, 우버.
있잖아.
와, 여기가 리우허 야시장입니다.
저기 가서 주스 같은 거 먹어라. 과일 주스. 냄새 좋다.
오돌이 아니야, 오돌이?
맛있겠다 이런 거.
우와.
이거 뭐 아까 뭐 말했어?
석가. <laughs>
석가가 뭐야? 이게 뭐지?
커팅 안 하고 100원에 샀어요.
한국 분이세요?
네.
어?
어? 맛있네?
뭐야 이거 용과야 뭐야?
맛있다.
석가라는데 석가?
아, 석가.
오, 진짜 맛있다.
달라 하는 거.
100.
아니, 요거 내가 껍질가 먹는다고 100에.
아,
아, 우리 요거 주세요. 요거. 예. 80, 80. 1, 1, 81.
하지 않나? 혼자 오면?
그런가요?
얼만데 이거?
Take out, take out. 예.
얼마란데?
80.
80. 2.
원.
1, 1, 1.
맛있다. 뭐지 근데 이거? 어디 가세요 또 내일은?
내일은 어디야? 저 땅끝.
아, 네.
어.
오늘은 역사박물관, 무슨관, 무슨관, 결국은 시립미술관은 못 갔다.
존나 달려.
우와.
우와.
<laughs>
장금 60원 주면 되잖아.
응.
60, 60. 우리 그냥 그거 털. 장난 아니다. <laughs> 와.
내가 들고 올게.
네.
이거 그거 말하는구나.
맛있다.
오리머리.
나 인형인 줄 알았어.
<laughs> 샹창. 샹창?
창창. 창. 이렇게 해주는 게, 여기에 끼워주는 게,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하나 먹어보자.
와, 놓아.
저렇게 잘라가 준다고.
아,
90이네, 90이네.
이제 그때 좀 되지.
이거만 주는데?
더 주잖아.
아, 세션이
이걸 봐야 되겠는데.
이거 먹으면 되겠네, 이거.
너무 있으면 되네요.
와.
이거 안 주나?
이게 3,000원이고 이게 한 4,000원.
진짜 일단 좀 달다. 달다.
있다, 있다. 맞지?
아,
<laughs>
맵나? 맵나? 뭔데? 이제 아니지?
짭다, 짭다. 짭다.
쌀이 알고?
때렸다.
야, 이거 아니다.
아니라고.
고수 맞는 것 같은데?
그 상차이 맞네, 상차이.
고수다, 고수 이거.
그래, 고수다.
아, 고수다.
고수 맛이다, 고수 맛. 제대로 당했다.
아, 샴푸 린스 맛. <laughs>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이게 석가 과일. <laughs>
<laughs> 우리 입맛에는 일단 저런 게 맞다. 저런 거 하나 먹을까?
이거 먹자. 새우 먹까? 새우?
게.
게? 게?
오.
<laughs> 잠깐만.
이거 먹을까? 작은 거. This one? 자, 오케이.
이것도 먹자. 새우.
새우도.
응.
그래.
이것도.
얘가
아, one. 응. 예, 예.
One, one.
튀김, 우리는 튀김이 맞다.
맛있냐?
<laughs> 게튀김. 실패. 실패. <laughs>
이거구나. 이기네.
아, 지도부야. 리우허 야시장은 대실패로 끝났습니다. 저희가 먹을 만한 게 없네요. 지금 시간이 9시네요. 이제 슬슬 가봐야 되겠습니다. 한 500m 되나?
한 500 되더라.
야시장은 대실패로 끝나고 마무리는 세븐일레븐과 함께 하는구만.
이거 먹을래?
푸딩 같지 않나? 이건 몰라.
이거 먹을래, 이거?
맛있나 이거?
You need that?
No bad, no bad.
Okay. No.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대신이.
谢谢。
谢谢你.
사람들이 여기서 먹어. 그냥.
호텔이 좋아. 어포 같은 건가?
몇 개 못 봤는데.
아, 요거트네. 요거트네, 요거트. 라면에 <laughs> 멸추가. <laughs> 컵라면과 함께 우리의 대만 1일차 여행이 끝이 났다. 해가 살짝 나오려고 하는데. 날씨 괜찮습니다. 하늘이 파란 하늘이 보여요. 근데 아침에는 쌀쌀합니다. 와, 춥다. 아침 먹으러 갑시다. 고수 안 들어간 데가 없네. 고수, 고수. 오, 날씨 좋다.
자,
자,
이렇게.
7시 53분입니다. 저희는 지금 메이메이 누가 크래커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하철로 30분인데야 택시로 11분밖에 안 걸린다. 버스 안 다니나? 버스도 30분 걸리네. 가깝다. 미려도역. 영어로는 포모사 뭐 돼 있습니다. 포모사 Boulevard 뭐시기. <laughs> 영어가 어렵구만.
멋지지.
불 들어왔다. 예쁘네. 이렇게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예쁜 지하철역이라고 하던디. 달리아오, 델리아오. 야, 1km를 걸어야 되는데. 6을 통해 나가래. 6. 그 메이메이 누가 크래커가 위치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한 1km 정도를 걸어야 돼요. 지하철 타고 와서도.
아니 신랑이 누가 크래커를 너무 좋아해서 타이베이 미미 크래커 사러 가려고 했는데 딱 오늘부터 14일까지 휴무예요. 춘절 기간이라.
여기가 그 크래커 말고는 다른 게 볼 게 없다더라고.
응.
그래서 크래커만 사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신청하면 택배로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살짝 쌀쌀합니다. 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우.
对，莲雾。
우. 껍질째 먹는 거네.
아, 사과다, 사과 그냥.
아, 사과가.
응.
아, 사과, 사과.
옆에
약간 사과 맛입니다.
두 개만.
우리가 어제 이거 하나를 80에 주고 샀는데 사기당했네. 야이씨. <laughs> 아, 이거
这个不是剪，这个要剖，然后呢，这个不能，这个是直接绑啊！
아,
你现在四家。
Thank you.
아, 이거 있다, 이거.
이거 뭐 <laughs>
맛있다, 이거는.
谢谢你,谢谢你, 谢谢你.
客气。
맛있다. <laughs> 여기 뭐 아파트인데. 그래, 이런 데는 좀 있을 법하다. 여기는 그냥 픽업 서비스에서 택배로 받는 게 낫겠다. <laughs> 진짜 이거 말고는 뭐가 아무것도 없네.
<laughs> 어.
볼 게 없네, 여기는. 이것만 사러 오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여기입니다. 여기 메이메이 누가크래커. 어? 문 닫은 거야?
헐, 거짓말.
아, 여기 있네.
옆에 아이가.
키오스크. 이거 같은 느낌이 아닌데.
어, 와, 씨, 문 닫았다.
진짜.
와,
와, 너무한 거 아이가. 영업시간 돼 있는데.
안 돼. 아, 씨, 이까지 나왔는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거니? 응. 오늘 영업 안 하나요? 응. 응. 재서? 아, 그래도 전화를 한번 걸어봐 주신다.
哎，请问你们今天有开吗？
没有没有，休息的哈。
哦，好，谢谢。
아, 没有. 아.
休息了。
아.
어떡해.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일하고 계신 중인 것 같은데, 맞지?
그걸 말쓰라고.
전화까지 해주고.
확실히 대만 분들 보면 친절해.
네, 저희는 다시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과일 산 거 좀 놔두고, 그리고 다시 한신아레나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구글에는 영업 중이라고 떠 있었어. 내가 아침까지 또 확인했거든. 여러분들 구글 믿지 마세요. 중화권 있잖아. 홍콩이나 이런 데 전부. 그때는 춘절 때는 가면 안 되겠다. 설 이럴 때는. 우리랑 똑같아서 지내는 게. 대만 정부에서 춘절에 가족들과 함께 보내라고 될 수 있으면 다 닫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권고를 했대.
아,
나라에서.
도시 구경했다 치자.
그래. 마음 좋게 먹어야지. 어쩌겠노.
오늘 완전 헛수고했네. 건진 거는 과일 몇 개. 야, 이 자식아. 뭐? 아까부터 줄 서 있던데 여기.
어.
밀크티 아이스 중 2 누가 크래커 1.
2, 1.
오케이 오케이. 아, 谢谢你谢谢你.
맛있으면 여기서 사자.
8, 9, 10, 11, 12, 13, 14, 15, 16개네? 어?
맛있어?
응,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야. 이거 근데 맛있는 거야.
맛있는데?
응, 맛있다. 괜히 갔네.
어디야? 됐네. 이게 한 얼마라고?
<laughs> 140.
응, 140.
비스켓은 완전 짭짤하고 누가는 완전 이렇게 달달하이.
괜히 가갖고 개고생하고. <laughs>
누가 크래커를 10개 사면 한 개가 공짜라고 한다. 다시 줄을 섰다. 되게 유명한 집이었어. 라오지앙. 오, 왔다 왔다. 이런 게. 谢谢你. 야, 한 보따리.
역시 큰손 오빠.
동네 한 바퀴 돌아보고 구경 잘하고 왔네. 그래도 과일도 사고. 과일 많이 먹어야 돼. 밀크티도 맛있네.
You told me you loved me.
<laughs> 가방 한 가득 누가네.
What a goddamn lie. Goodbye.
19금 아닙니까?
Won't waste no more time. Need to pour up a glass Of heartbreak wine. When